오셔서 보시면 되게 기특해 하시겠다.
아, 조금 그런 것 같아요. <laughs>
<laughs> 대단하게 살고 계시네요.
아, 진짜요?
네, 이거는 자취를 해보신 분들하면 와, 이분 진짜 대단하다라는 말이 나올 수밖에 없는.
아, 감사합니다. 아, 정말요? 아, 댓글로 좀 달아주세요.
예. <laughs>
<laughs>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일단 간단하게 자기소개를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저는 대구에 거주 중인 대학생 24살 김수경입니다.
오, 그러면은 고학년이시겠네요?
아, 네, 이제 4학년 2학기 다니고 있습니다.
곧 졸업하는?
네, 이번 학기 마지막으로 전공은 지구과학 교육과라서 사범대고 이과입니다.
오.
천문학이 좋아가지고 와서 천문학은 복수 전공하다가 지금 부전공으로 바꾸고, 원래는 연구원을 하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연구실에 들어가가지고 생활을 조금 해보니까 생각보다 이게 취향에 안 맞고 가만히 앉아가지고 컴퓨터 보고 이렇게 이렇게 계속 이런 게 저는 사람 만나는 일이 좋더라고요. 성취감은 느껴지는데 그 이상 재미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휴학하는 동안에 사람 만나는 아르바이트 카페나 뭐 아울렛이나 뭐 이런 데서 일 여러 가지 해보면서 아, 나 사람 보고 살아야 되겠다, 뭔가 그런 일을 하고 싶어서 지금은 아예 그냥 일반 기업으로 취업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 이제 하고 일단은 여기는 대구고요.
네. 대구 북구 지역인데 제가 학교를 경북대학교 다니고 있거든요. 그래서 경대 문바다 자취방 이렇게 분포하고 있는데 그중에서도 북문 지역의 자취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아까 잠깐 듣기로는 대구 토박이시라고.
네네, 맞아요.
그러면은 본가도 이 근처인가요?
아, 본가가 학교에서 버스 타고 한 30분? 서울 이제 사는 분으로 아, 그렇게 가까운데 어떻게 자취를 할 생각을 하지? 아, 이런 말을 굉장히 이제 지금 하고 싶으실 것 같은데. <laughs> 아, 네네.
<laughs> 티 납니까?
아, 근데 제 취향에 맞는 집에서 살고 싶다는 생각을 대학교 들어오면서도 조금 했었는데, 특히 밥 먹는 거 관련해가지고 이제 본가에서는 각자 바쁘니까 밥 챙겨 먹기가 힘들잖아요.
아, 네네네.
제가 혼자서 밥을 해 먹다 보니까 이렇게 할 바에는 그냥 내 냉장고, 내 주방 해가지고 밥 해 먹고 싶다.
아,
처음에는 그런 생각으로 자취를 했던 것 같아요.
해서 이렇게 하신, 그러면은 토박이라서 대구의 자랑.
대구의 자랑. 맛집! 맛집!
<laughs> 맞지?
아마 생각해도 대구의 자랑 맛집이고요.
뭐.
대구 이쪽 지역에서 이쪽 지역까지 차로 오면 한 30분이면 어지간한 지역 왔다 갔다 할 수 있고, 원하는 어느 지역이든 대구 안에서 어느 정도 갈 수 있거든요. 그렇게 멀지 않으니까.
아,
대신에 번화가는 이제 동성로 요 정도가 다니까 그거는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네.
대구 자체로는 지금 4학년 2학기고 취준을 하고 있잖아요.
아, 네.
그래서 취업은 꼭 서울로, 최소한 경기도로 해가지고 문화적인 인프라가 확실히 다르고, 저는 사람 만나는 거 좋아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런데 가면은 되게 많은 거 경험하면서 다양한 사람들도 만날 수 있을 거고,
그러면은 어떻습니까? 이 동네에 이제 계속 살아보신 분으로서 이런 건 조금 좋은 것 같고 이런 건 좀 아쉽다.
일단 경북대 주변에 있는 상권들 중에서 경대 근처에 놀만한 곳 하면 북문으로 보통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네.
제가 조금 더 대학가의 중심 쪽으로 자리 잡은 것도 있긴 한데, 어딜 가나 이제 슈퍼마켓 같은 거 아니면 북문의 밥집, 놀거리 전부 다 한 1분, 2분 거리에 있다는 거?
이런 거 좀 아쉽네는 있나요?
당연히 이제 바로 앞에 대학 가니까 술집도 많고요. 그래서 조금 시끄러울 수 있다?
아,
제가 지금 사는 이 자취방만 해도 1층에 식당이 있어가지고 문 함부로 열고 있으면 야, 냄새 다 올라오거든요.
네.
<laughs>
아, 알겠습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집을 찍어보면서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일단 그러면 제가 집 구조를 먼저 말씀드리면 여기가 이제 현관 겸 주방 화장실이 있고요. 들어가면은 여기가 침실 겸 이제 공부하시는 겸 저기가 이제 베란다. 그럼 여기가 5평 정도 될까요? 5, 6평?
제가 평수를 잘 몰라요. 대학교 와가지고 뭐 몇 평짜리 방 뭐 이렇게 저렇게 얘기를 해도 막상 갔을 때 뭐 실평수가 어떤지 좀 다른 것 같고 그래서 어느 순간부터 그냥 신경을 안 쓰게 되더라고요.
네. 그렇군요. 그럼 저의 그냥 느낌상으로는 한 5평에서 6평 정도 되는 그 정도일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왜요?
감사해요. 제가 지금까지 너무 궁금했거든요. 이거 한 몇 평 정도 될지.
<laughs> 아니, 틀릴 수도 있어요, 이거는. 그러면은 집을 고르는 그런 기준 같은 것도 좀 있었을 것 같은데.
당연하죠.
네.
전 요리하는 거를 좋아하거든요.
네.
보통 자취방에 주방 공간이 굉장히 작잖아요.
네.
특히 원룸 자취방이면은. 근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싱크대가 다른 데보다 조금 넓어요. 그리고 이제 안에도 보면은 이런 마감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 이런 디테일한 것들에서 조금 더 신경을 쓴 집이구나 이런 느낌이 들었거든요.
자취하신 지 그래도 꽤 되니까 이러한 기준이 생기셨구나, 이제.
네, 확실히 이 집은 진짜 깔끔해서 좋다 이 느낌을 많이 받아서.
오.
네.
그럼 여기 들어오실 때 월세 전세 중에는 어떤 걸로 들어오셨습니까?
경북대 근처는 거의 다 월세로 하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보증금이 1000까지는 아닐 것 같고 한 500?
저희는 그만큼도 잘 안 올라가요.
아, 300 정도?
300 정도? 북문 지역은 200이 기본인데 조금 더 그래도 이 집 괜찮다 하면 300 이렇게 되는 것 같고요.
아, 300 정도. 그럼 300에 한 정답 37.
37?
40도 넘습니까? 아, 45도 넘어요?
45예요. 최근에 약간 물가가 비싸지면서라 그랬나? 월세가 좀 올랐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전체적으로.
네, 전반적으로 금리가 약간 이렇게 되면서 저도 잘 모르지만 <laughs>
오. <laughs> 그쵸, 그쵸, 그쵸. 여기가 일단 현관이라서 신발장을 좀 보세요.
안에는 그냥 신발 정리해놓는데 요거 이제 자몽 디퓨저인데 요거를 넣어놓으니까 이제 이게 향이 또 강해요.
신발들. 네.
보면은 냄새를 딱 지워주더라고요.
오, 네네. 오.
밑에다가는 이런 잡다한 것들, 케이블 타이나 필요한 것들 넣어놓고 통에 넣어서 정리를 해야지 깔끔해지더라고요.
아, 필요한 것들 넣어놓으시고.
여기 위에는 저의 건강존이거든요.
영양제?
여기가 제가 요즘에 운동을 조금 열심히 해서 단백질 챙겨 먹으라는 얘기를 자꾸 듣잖아요. 그래서 이 단백질 쉐이크, 아침에 제가 아르바이트를 가는데 알바하기 전에 영양제 챙겨 먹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 정도 좀 챙겨 먹는 것 같아요.
아, 네. 이렇게 드시고. 음식을 좋아하신다고 했으니까 밥을 다 해 드신다는 얘기네요.
네, 요리도 좋아하고 보통은 좀 해먹는 편인 것 같아요. 요즘은 좀 바빠가지고 좀 사먹긴 했는데 할 수 있을 때는 가능한.
네.
처음에는 밥도 햇반에다가 반찬도 가게에서 사 먹는 반찬에 메인만 딱 이렇게 하고 국 없거나 그렇게 했었는데 하나씩 바뀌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밥솥으로 밥을 해먹기 시작했고 밥을 해먹으니까 국도 하나 있으면 좋겠다. 이제 국도 조금 이제 이렇게 끓여 먹고.
아, 해서. 와, 진짜 대단하시다.
차 종류를 되게 좋아해서 여러 가지로 놔뒀어요. 요건 아까 내드렸던 도라지 작두콩차? 콩차?
뭐 이런 거고, 티백 말고 완전 그냥 잎차나 꽃차로 될 수 있는 이런 거.
와, 이런 걸 대단하게 살고 계시네요.
이거는 목련이에요. 아, 진짜요?
네, 이거는 자취를 해보신 분들하면 와, 이분 진짜 대단하다라는 말이 나올 수밖에 없는.
아, 감사합니다. 아, 정말요? 아, 댓글로 좀 달아주세요.
예. <laughs>
<laughs> 주방은 제가 놔두고 싶은 거를 제자리에 놔둬야지 나중에 손에 잡기도 편하고, 아, 놔둘 때 제가 좀 신경 쓰는 부분이 가능하면 한 번에 잡을 수 있게 위치들을 이렇게 좀 하는 것 같아요.
아.
손이 조금 덜 갈수록 제자리 정리하기가 쉬워진다. 이거는 진짜 좁은 집에 자취를 하고 있으니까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와, 기가 막히네요.
맨 위층에는 제가 베이킹도 조금 좋아했어가지고 베이킹 용품이랑 이건 포장 용기들이거든요.
와, 베이킹을 하셨어요?
네네. 이 선반들은 제가 첫 번째 자취방에 있을 때부터 쓰던 거거든요. 확실히 방이 좁으니까 이런 게 필수.
근데 이거를 왜 공중부양시켜 놓으셨나요?
주방이랑 화장실 청결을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설거지할 때 이거 밑에다가 놔두면은 쓸 때 물이 맺히거든요, 밑에. 그래서 위에 띄워놔야지 두 번 손이 안 가고, 네, 물때 안 끼고, 평소엔 이렇게 걸어놓고 리필할 때는 이렇게 떼가지고 쓸 수 있는.
그거 닦을 수 있으니까. 네. 쓰시고.
제가 요리를 그래도 중학교 2학년 때부터 좀 오래 했는데 특히 유튜브로 익히다 보니까 정확하게 요리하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게 계량이거든요. 확실하게 맞춰서 하는 거.
네.
시간도 중요하고 계량도. 그래서 계량할 때 필요한 3대장. 이게 진짜 중요하기 때문에 요리를 조금 꿈꾸시는 분들은 주방에 네, <laughs> 이제 밑에 수납도 자취방이니까 아무래도 수납이 힘들잖아요.
아, 요 3종 세트를. 와.
이런 압축 선반 같은 거 활용해가지고 바스켓이랑 같이 활용해서 이렇게 좀 정리를 해놓는 것 같아요.
와.
이건 이제 라면이나 이런 즉석 종류들, 가루나 조미료 종류?
네. 네.
이건 아까 말씀드렸던 베이킹? 이거는 건더기, 소스 이렇게 두 개 해가지고 물만 부으면은 미소 된장국이 짜잔 이렇게 나오는 이런 제품.
그럼 그 국까지 직접 해먹는다?
네네네. 끓여 먹을 때는 제가 끓여 먹는데 귀찮을 때는 이런 즉석국.
귀찮을 때 하는 게 이건 거예요?
그래도 조금 더 저 스스로를 차려주고 좀 위해주는 그런 시간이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네, 밥 먹는 거는 주변 자취하는 친구나 대학교 와서 친해진 친구들 집에 데려와가지고 같이 밥 먹고 밥 해줄게 와라 이렇게 많이 좀 자주 하는 것 같아요.
네. 맞죠. 이게 초대도 하시고.
저는 후라이팬 대신에 이런 궁중팬? 요거 쓰거든요.
요거 하나로 올인원.
자취방이니까 공간이 좁아서 후라이팬까지 막 이렇게 놔두면 놔둘 공간이 없거든요. 이렇게 궁중팬처럼 위로 올라와 있는 제품들은 기름이 좀 덜 튀잖아요, 밖으로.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런 거까지 같이 생각을 해서 이거랑 이런 현수 냄비?
부모님이나 모셔서 보시면 되게 기특해 하시겠다.
아, 조금 그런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진짜 그러실 것 같아요.
네.
와.
이거는 간단하게 계란국 같은 거 끓여 먹어도 이런 티백 하나 꼭 넣어서 먹으면은 이게 훨씬 맛이 깊어지거든요.
육수 내서. 네네.
이 티백 저는 좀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여기 이제 화장실인데 이거는 저희 과에서 나눠주신 <laughs> 수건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여기는 화장실.
이거 한번 보세요. 네, 한국대학교 지원. <laughs> <laughs> 전 바디워시 제품이 좀 많거든요. 바디워시가 7종류 있거든요.
네.
지금 여기 안에. <laughs> 이거는 바디 스크럽 제품인데 마실만한 오렌지 냄새 나는데 이게 대추 야자 열매 시럽 향이거든요.
아, 오렌지.
<laughs> 굉장히 달달하고 좋은, 이제 네, 되게 맛있는 냄새가 나가지고 이거는 샤워 젤리인데 여기 비누 같은 거거든요.
카라멜 느낌에 가까운.
쓸 때도 그냥 비누처럼 사용하게 되는데 제형이 젤리 제형이라서
네. 아, 그럼 이제 묻혔다가 다시 넣는 그런 거예요?
네, 그냥 넣으면 돼요. 그냥 비누 쓰듯이.
와.
이거는 초콜릿 생긴 것도 딱 초콜릿처럼 생겼잖아요.
아, 그러네요.
이것도 바디워시예요.
근데 왜 이렇게 바디워시를 다양하게 쓰세요?
씻을 때 아, 오늘은 이걸로 씻어야지 하고 이렇게 고르고 오늘은 <laughs> 아, 맞아요.
아, 오늘은 살짝 대충 하자 느낌? <laughs> 이런 건가요? 이걸로 뭔가 좀 기분 전환을 하시는 그런 건 거군요.
네, 맞아요. 나름의 약간 소소한 재미죠, 일상에. 저는 재밌는 걸 좋아하거든요. 여기도 조금 공중부양시켜 놓은 게 있는데 다 그냥 걸어놨거든요. 바닥에다 놔두면 물때 끼고 지저분해질 때가 많아가지고 유튜브에 욕실 공중부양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은 이런 팁들이 다 나와요. <laughs> 저는 자취하는 초반부터 이걸 딱 찾아가지고 그때부터 이렇게 다 공중부양 해놨었는데, 그리고 이것도 원래는 수건걸이잖아요.
<laughs> 해서 쓰시는구나. 네.
밖에다가 걸어놓고 여기는 다이소에서 산 선반인데 수건걸이에다가 딱 하는 선반?
네.
이거 진짜 좋아요.
그럼 이제 나가볼까요?
네.
들어가면 여기가 어떻게 보면 침실이죠?
여기는 이제 네, 침대 맡에다가 이 조명이 밤에 이렇게 우주인 조명 이렇게 켜놓고 달이랑 같이 켜놓으면은 제가 또 천문학 전공을 지망하지 않았습니까?
네. 거구나. 아, 맞네요, 맞네요. 아,
뽕이 딱 하거든요. <laughs> 아, 이 집 자체도 불이 두 개예요.
그러네요.
네, 간접 조명 하나 있어가지고 잘 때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여기 또 하이비 불 켜줘?
간접 조명으로 돼 있네요. 네.
이거 해놨거든요.
오. 아, 요걸 설치를 따로 하신 거구나.
네, 이거는 그냥 위에 붙이기만 하면 되는 제품이라 가지고 이런 약간 작은 디테일들이 삶의 만족도를 굉장히 올려줍니다.
네. 여기는 뭔가요?
제가 키우는 식물들인데 식물 키우는 것도 이제 코로나 막 시작했을 그때쯤에 본가에서 취미생활로 다이소에서 바질 씨앗 이런 거 사가지고 심으면 생각보다 잘 자라요. 그걸로 시작해서 지금은 요 화분이랑 선물 받은 화분 이렇게 두 개만 남았는데 요 화분이요, 제가 씨앗 때부터 키웠거든요.
아, 네.
친구한테 선물 받은 귤을 언니랑 이제 먹다가 귤에 씨앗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거 한번 심어보자 하고 그냥 심었는데 뿅 하고 나온 거예요.
와, <laughs> 귀여워.
이렇게 키우고 지금은 이만큼 컸어요.
그럼 귤 열린 적 있나요?
귤은 안 열리지만 이제 볼 때마다 기분이 좋잖아요.
너무 기분 좋을 것 같아요. 같이 이 집과 내가 자란 느낌인 거잖아요.
네, 그리고 제 평생의 동반자거든요.
이제 이쪽으로 이제 가면은 여기가
공부하는 공간이고 그런데 기계들을 제자리를 놔두기 위해서 좀 고정도 많이 해놨거든요.
네.
이것도 다 고정도 해놨어요.
아, 움직이지 말라고?
이렇게 밖에 나갔다가 들어왔을 때 여기다가 딱 놔두면 나중에 찾을 때도 착착 찾아서 이제 빨리 나갈 수 있으니까.
하면 되니까요.
제가 다이어리를 조금 오래 썼거든요. 여기 보면은 이거 다 다이어리고, 네, 요 뒤에도 좀 더 있고, 제가 고등학교 2학년 18살 때부터 다이어리를 써가지고, 근데 일기만 쓰는 것도 아니고 수업 시간에 필기할 때 필요하면 필기도 이렇게 적고, 장볼 거 목록 이렇게 적기도 하고, <laughs> 오늘 뭐 했더라 이제 일상 기록도 하고, 보통은 제 감정이나 생각 같은 거 정리하거나 남기고 싶을 때 쓰는데,
와, 이게 다 다이어리예요? 그럼 오늘은 자취남 촬영을 했다, 이런 거 적히는 그런 거군요.
네, 근데 보통 일기는 그런 걸 많이 쓰잖아요. 제가 처음에 이거를 쓰기 시작한 계기는 당장 지난주에 나 뭐하고 살았지 하면은 뭐 특정 사건들은 하나씩 기억이 나는데 제가 그때 무슨 감정을 느꼈는지 무슨 생각했는지는 잘 안 떠올려지잖아요. 지나간 시간이 너무 아쉬워서 그걸 조금 잡아보고자 처음에 시작했거든요. 막 이런 것도 써요.
요렇게 이제 내가 야.
약간 이상형 같은 것도 쓰기도 하고, 제가 되고 싶은 모습, 저한테는 좀 의미 있는 제 분신 같은 존재.
오, 그러네요. 그냥 그 자체네요.
네, 맞아요.
궁금한 게 나는 나중에 그래도 이런 집에 살고 싶다라는 게 좀 있으신가요?
저는 집이 확실히 저를 많이 보여주는 공간이라 생각하고 저 그 자체 같기도 하고, 그래서 저는 또 사람을 좋아하니까 초대할 수 있는 약간 넓은 공간이 있는 그런 집, 식탁도 따로 놔둘 수 있어가지고 밥 편하게 해주고 편하게 쉴 수 있고 놀 수 있고 그런 공간이 있는 집에 가고 싶지만 서울 월세가 조금 비싸긴 하지만 최선을 다할 거다.
<laughs> 할 수 있죠, 할 수 있죠.
전선도 보면은 붙여놨거든요. 이것도 친구 집 보고 약간 영감 얻어가지고 해놨는데 케이블 타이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딱딱 붙여놓고, 이제 드라이기랑 고데기를 여기다가 바로바로 연결해놨는데,
네. 딱딱 붙여놓고. 이거 어떻게 보면 화장대의 연장선이군요, 여기가.
네, 화장대 겸으로 쓰고 있죠.
네.
그래서 여기 아까 안 열어봤잖아요. 여기가 이제 제 나름 화장대 공간?
<gasps> 여기가 화장대구나.
네, 여기 화장품, 그리고 머리끈을 제가 좀 비슷한 종류끼리 해서 묶어놓으면은 정리가 좀 쉽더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아, 그러네요. 지금 이 세트구나.
이렇게 한 묶음씩 세트로 해놓으니까 정리가 훨씬 쉽더라고요.
오, 그러네요.
<laughs> 약간의 꿀팁?
<laughs> 감사합니다.
네.
이쪽으로 가면 여기가 이제 드레스룸.
드레스룸. 여기는 이제 길다란 옷들, 원피스 같은 거 여기 좀 놔두는 편인 것 같고요.
네.
여기에는 짧은 옷들. 바지 같은 것도 이런 바지걸이 사용하니까 훨씬 편하고, 이것도 압축 선반 여기다가 해놓은 거거든요.
아, 그래서 여기를 바지걸이도 쓰고 위에 가방도 놓을 수 있는 공간을 만들고.
네, 가방 놓고.
야, 기가 막힙니다.
이거는 그냥 번외로 하나.
네.
생일이라고 온라인상으로 롤링페이퍼를 해가지고 이렇게 준 거예요.
와, 온라인상으로 롤링페이퍼를 해요?
네, 요즘에 아이패드 쓰니까 아이패드 이런 걸로 막 써가지고 해서 준 거예요. 이게 너무 감동이라 가지고 이거를 그냥 붙여놨어요. 여기가 이제 베란다 공간인데 옆에는 세탁기 생각하시는 것처럼 있고, 세탁기를 쓸 때는 이쪽으로 문을 열어서 쓰는데 주말 됐을 때 빨래를 몰아가지고 하는데 평소에는 그냥 수건 같은 걸 말리고 넣어놓고, 여기 또 공간이 부족해요.
세탁기는 말려놓고. 네.
그래서 이런 옷걸이 사용해가지고 말리고, 여기다가 양말, 이것도 압축 선반 다이소 건데 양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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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좁은 공간을 잘 활용하기 위해서.
참. 정말 잘 활용하셨네요. 여기 좀 볼 수 있을까요? 냉장고.
요리 열심히 하는 사람의 냉장고.
기대됩니다. 사실 기대됩니다, 지금.
기대할 것까지는 없는데 이거는 베이킹 좋아하고 또 양식 같은 거 해먹을 땐 버터를 많이 쓰거든요.
네.
버터 소분돼 있는 거. 다진 마늘 한 큐브씩 쓸 수 있는 거거든요. 이런 게 진짜 쓰기 좋아요. 대파 같은 것도 썰어가지고 냉동해놓고 나중에 국 같은 거 끓일 때 다 끓이고 위에다가 올리면 이게 진짜 포인트거든요. 냉장실은 국 끓일 때 제일 만만한 황태국. 이것도 약간 취미인데 길 가다가 과일 같은 거 싸고 괜찮은 거 보이면은 사가지고 그냥 먹기도 하고 청 같은 거 만들어서 먹기도 하고 이 정도는 <laughs> 그냥 간단하게 간단하게.
잼 같이 기본이다? <laughs>
그리고 닭가슴살인데 이 제품이 맛있더라고요. 코스트코 건데.
이거 진짜 맛있어요. 저도 가끔 먹는 게 이겁니다.
아, 정말요?
이거 저거 진짜 맛있습니다.
옆에 비닐이나 좀 쇼핑백 같은 거를 놔두고 나중에 필요할 때 한 번씩 사용하니까 바로 안 버리고 좀 보관해놓는 편인 것 같아요.
네. 몇 번 말씀해 주셨던 것 중에 하나가 좁은 공간을 최대한 활용했다 라는 게 어느 곳에서나 느껴집니다, 진짜.
네, 맞아요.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으신 말씀이 있으실까요?
제 집에 대해서 소개하면서 저도 아, 내 집에 이런 디테일 있었지 하고 되새겨보는 시간도 가질 수 있어서 좋았고요. 자취남 보시는 여러분들도 촬영 신청해가지고 이렇게 하시면 아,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저는 지금 너무 재밌는 시간 가졌거든요.
알겠습니다.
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저도 너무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와, 이게 무슨, 야, 최고입니다. 진짜 너무 대단하시네요.